다일한테 통제 나가는 거 잘 봤다고요? 아, 네네, 어서 오십시오. 그 통제가 그냥 보여진 게 잠깐인데 제가 5분 동안 그 괴롭힘을 당하다가 하도 어이가 없어갖고 XSplit 켜갖고 녹화를 시작해갖고 올린 거예요. 5분 동안 정확히 그렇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.
잘못 만들었어. 그 스킬 자체를. 스킬 쿨 타임이 이거는 완전 잘못됐어.
그러니까 원래 리니지 역사상 요정이랑 다크엘프 조합은 솔직히 없거든요.
어. 음.
다일이 묶고 그냥 요정 트리플 땡기면 그냥 만사 오케이. 내가 봤을 때 스턴이고 뭐고 필요가 없어.
아니 저렇게 하면은
그냥 다리 묶고 그냥 트리플 땡겨버리면은.
과금을 뭐 하려냐?
예.
그냥 다크엘프에서 한 명씩 계속 묶을 수 있는데.
이제는 일선에서 기사로 몸빵을 하나 스턴을 칠 필요가 없어. 누구 들어온다. 다리 일단 묶어. 요정 트립 땡겨. <laughs> 묶였어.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야 지금. 그래서
패치가 무조건 되는데 나는 어이가 없는 게 왜 자꾸 저런 걸 실험을 안 해보고 내놓느냐. 이게 난 어이가 없어.
근데 저 스킬만 여러 번 써봤더라도 저렇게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인데, 이게 지금 시청자분들 제가 5분 동안 통제를 당하고 4분째에서 이거를 영상을 녹화를 한 거예요.
NC가 왜 그러는 거야. 그래.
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. 못 움직여.
아, 공격도 안 돼?
아니 난 근거리니까 공격이 안 되지.
아니, 몹도?
몹은 될걸?
한 1.5초, 2초 되겠구만. 이게 뭐 개사기지.
앞으로 좀 나아가라 병신 같은 캐리가. 카메요. 카메를 썼지. 카메 안 먹혀요.
아 진짜?
안 먹혀. 내가 카메 써봤어.
<laughs> 야, 씨.
안 먹히더라고.
이거는 무조건 패치가 되는 건데 이거 완전 극단적으로 패치를 할 것 같아. 스킬 쿨 타임을 한 7초에서 8초 이런 식으로 갑자기 늘어날 것 같아.
아 병신 같은 캐리.
키보드 누르면서 빡침이 느껴진다.
근데 이거 진짜 다크엘프 개발하는 사람이 이거를 분명히 써봤을 텐데 이게 이런 문제점이 이게 이렇게 나온 게 말이 되나?
<laughs> 내가 봤을 때는 제일 큰, 지금 NC의 가장 큰 문제점, 개발자들이 20대 초반에서 20대 중반 후반이 전부 다라 리니지를 몰라.
PC니지를 안 해놓고 이게.
리니지 감성을 몰라. 롤이나 배그 이런 것만 해봤지 리니지는 최대한 간단하고 심플하게 가야 되는데 자꾸 이것저것 막 껴놓으려고 그러고, NC 게임 하는 유저들 대부분이 다 30대에서 50대인데 그 사람들 포커스를 맞춰야지.
네. 그러니까 저거는 테스트를 해봤으면은 진짜 뭐 저럴 일은 없을 텐데. 아 혹시나 그 택진이 형님 진짜 이게 방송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제 생각에는 개발자를 공식적으로 좀 한번 좀 구해야 되지 않나. 그러니까 개발은 안 하더라도 인게임 내에서 이해도 높은 사람이 직접 참여를 해서 그걸 테스트를 하는 사람을 좀 뽑아야 될 거야. 이거는 테스트가 절대 안 된 거거든요.
내가 만약에 택진이 형이었으면 리니지 NC에 있는 개발자들 전부 다 잡들이 해가지고 너네 리니지 방송 그리고 리니지 공부부터 시킬 것 같아.
네.
일단 유저들이 원하는, 응? 그런 걸로 알아야지. 일단 첫 번째로 게임이 재밌고 예전 그 리니지 감성이 묻어나 있고 그 기본 베이스로 깔려줘야 사람들이 과금도 더 재밌게 하고 하는 거지. 맨날 과금 BM만 생각하고 내니.
그거 맞죠.
네 방송에서 형 이런 얘기 해도 되냐?
근데 형 상관없어요 그냥.
확실해?
예. 전혀 상관없어요. 형 테스트를 근데 안 해나 봐요. 어?
카즈야 너부터 공부하자.
개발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대로 내놓는 거야.
응.
테스트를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될 수가 없지.
뭐야?
그것도 맞지. 아직 안 풀렸네.
지금 점검이야, 점검.
몇 번까지?
그리고 이게 지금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되게 예민한 부분인데 버그가 너무 심해가지고 게임의 미래성이 없어요. 오늘 제가 원래 1억 원을 충전하려고 그랬어요. 여러분들 1억을. 예? 400만 다이아를. 근데 야, 버그 걸리고 나니까 이게 과연 이 상황에서 1억을 써야 되나, 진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하도 에바 육서복고 막 이런 거 보니까. 그리고 호강이 것도 구파장 사라졌잖아요, 무기가. 근데 얘기가 없잖아요, 추가적으로. 우편함으로 아이템 복구해주고.
5시 반까지라고?
에? 5시 반이요?
그거 봐봐. 이 창 말고 퍼플창.
아, 씨발.
봐봐.
좆됐다.
좆됐다.
<laughs> 좆됐다.
퍼플창을 봐봐, 퍼플창을.
5시 반까지라.
근데 확실한 거는 이것도 확률이라서 5시 반에는 제가 봤을 때는 안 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요.
응. NC는 모든 게 확률이지.
왜 하는 거야, 근데?
어?
왜?
버그 때문에 하겠지, 오늘.
뭐 이유가 있겠지.
오늘 뭐 버그 터졌다며.
아, 그래?
근데 사실상 요즘에 리니지 W에서는 버그가 터지면 당연한 거지 안 터지면 이상하지 않아요?
음.
매주 터지잖아요, 매주. 명코 변신부터 해갖고 그냥 합성으로 나오는 거부터 해갖고 매주 업데이트가 되는 것보다도 매주 어떤 버그가 터질까봐 솔직히 좀 그게 기대가 좀 많이 돼요, 이제는. 하도 이제 버그에 길들여지다 보니까 아마 조금 뭐 이런 말 좀 예민할 수도 있겠지만은 단기간 만에 반년 만에 버그가 이렇게 많이 터진 게임은 아마 제가 봤을 때 한국 역사적으로 거의 처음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. 대기업이라 보기에는 조금 되게 힘든 상황이죠, 솔직한 말.
여자 캐릭터인데.
이러다가 캐릭 사라지는 버그, 일단은 제가 본 버그는 최근 버그가 이제 무기 사라진 거.
그건 심각하지.
이유 없이 무기가 사라졌어요. 그냥 사라졌어요, 무기가 인벤에서. 그러고 있다가 이제 2주 뒤에 설명 없이 우편함으로 그 무기를 줍니다. 예, 세공석도 사라진 상황에서 이유는 몰라. 존나 신기해도 어떻게 무기가 사라지냐? 근데 우편함으로는 받긴 받았는데, 예, 이제 최측근 우리 캐릭, 고니형 캐릭, 예, 그게 좀 그렇게 됐죠. 아, 복구는 되죠. 근데 이제 조금 그러니까. 아, 알트 어서 오고. 알트마저도 이제 배우라 문주영이라고 해버리네. 큰일 났구만. 아, 엔씨분들이 왜 겁을 준 거야? 난 지팡이를 받았어야 되는데.
너 솔직히 나한테 에르이나로 존나 놀렸잖아.
예.
너 진짜 양심이 있는 새끼면 불칸하고 다니지 마라, 진짜. <laughs> 어? 어? 진짜로. 시청자님들, 얘 만약에 리니지2M 방송하는데 불칸 변신하고 자세 잡고 다니면 한마디씩 해주세요. 에르이나로 변신하라고. 그게 맞잖아.